기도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특별히 우리 김성희 성도, 영희, 아, 영희 씨. 근데 철수는 어디 갔어? 아, 영희 그러면 철수가 따라와야지.
지금 내가 철수.
아, 그 철수가 지금 기도하셨구나. <laughs> 자, 우리 김영희 성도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박수로!
예, 반갑습니다.
그냥, 어, 글쎄, 반주 없어. 근데 그, 여기 찬송이 같이 목소리도 따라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할 의미가 없잖아.
음. 그냥 할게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예수님이 구주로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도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성령님이 인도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아이고야.
검푸른 숲속에서 예수 사랑아, 어여쁜 꽃밭에서 예수 사랑아, 이 웬일인지 떨리어서 찬양합니다. 예수님이 계시기에, 예수님이 계시기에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이 절. 그대의 얼굴을 볼 적마다, 그대의 손목을 잡을 때마다 이 가슴은 웬일인지 떨리어서 찬양합니다. 예수님이 계시기에, 예수님이 계시기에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가수 나셨다. 어, 기독교 가수 나갔어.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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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받쳐주는, 이게, 이게 음악도 없는데 말이죠. 이게 생으로 한다는 거는요. 웬만한가 이거 못합니다. 저는 죽어다 깨어나도 못해요. 어, 이거 너무나 저, 저기 찬양 가운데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목소리도 우리에게 정감이 딱 있고 말이죠. 가슴에 딱딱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야, 그런데 바람을 좀 멈췄으면 좋겠네요. 주여, 바람 좀 멈추게 해주시고요. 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믿고 시편 십사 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십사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시편 십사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봉독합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자, 저는 말이죠, 오늘 <clears throat> 시편 십사 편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호랑이가 없으면 고양이가 왕처럼 행세한다.
뭔 얘기인지 아시죠? <clears throat> 다시 한번요. 호랑이가 없으면 고양이가 왕처럼 행세한다. 예, 시편 십사 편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호랑이가 없으면 고양이가 왕처럼 행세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요, 요즘 산에 가보면 말이죠, 호랑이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저희가 어렸을 때는 저희 강원도 홍천에 살았는데 저희가 초등학교 때인가 가끔가다 호랑이가 와서 개를 물어갔다는 얘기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예, 옛날에는 우리나라에 뭐 호랑이가 있었어요. 뭐 일제시대 때 그렇게 많이 저기 뭐 잡아서 이제 없다고 그러는데 그 이후에도 뭐 다 풍설이길런지 모르지만 저희가 뭐 초등학교 때 하여튼 뭐 육십 년대 뭐 그때 하여튼 뭐 호랑이가 와서 개를 물어갔다 이런 이야기를 하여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간에 말이죠. 오늘날에는 말이죠. 우리나라의 산에 호랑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호랑이가 없으니까 말이죠. 별놈이 다 왕처럼 행세를 한다는 거예요. 산에서. 아, 왕중에 왕 호랑이가 산에 없으니까 말이죠. 이 산속에서 말이죠. 엉뚱한 놈들이 왕 행세를 한다는 거예요. 오늘날은 말이죠. 산에 우리나라 사람은 멧돼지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꽥꽥대고 말이죠. 멧돼지가 농산물 피해도 엄청나게 입힌데 호랑이가 없으니까 멧돼지 이런 게 말이죠. 왕노릇 하는 거예요. 천적이 없으니까 말이죠. 뭐, 뭐 멧돼지뿐만이 아니라 뭐 고라니니 뭐 별 희한한 게 말이죠. 다 돌아다녀도 잡아먹을 게 없으니까 지들이 왕인지 알고 천방지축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산속에 고양이가 이 왕이 없으니까 이, 이, 이 호랑이가 없으니까 말이죠. 엉뚱한 놈들이 말이죠. 자기가 왕이, 왕인 양 이렇게 행세를 한다는 거예요. 오늘 제목처럼 말이죠. 호랑이가 어, 없으면 말이죠. 고양이가 왕처럼 행세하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말이죠. 우리나라에는 이게 형제가 많았어요. 보통 뭐 열두 명 이렇게 낳았어요. 뭐 그 이상도 낳고. 근데 말이죠. 아버지가 안 계시면은 그 맏형이 아버지 노릇을 해요. 왕처럼 행세를 해요. 동상들, 동생들 못 살게 구고 말이죠. 심부름 시키고, 아, 지겨워요, 지겨워. 아버지가 없으면 말이야, 맏형이 말이죠. 어? 아, 지가 말이죠. 왕인 양 말이죠. 어? 동생들 말이야, 때리고 말이지. 어? 뭐 사오라고 시키고 말이죠. 얼마나 심부름을 시켰는지 몰라요. 아니, 그런 경험들 다 있을 거예요. 옛날에 보통 막 열 명 그 이상 낳았으니까 맏형이 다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런데 말이죠. 그 형이 그렇게 왕처럼 행한다, 행한다고 하더라도 아버지가 돌아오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형들 쥐죽은 듯이 말이죠. 조용히 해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지난날의 그 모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요, 오늘날에는요, 오늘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도 오늘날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자기들이 왕처럼 행세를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날의 우리의 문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런 거예요. 오늘 본문 보니까 여기 시편 십사 편 일 절로 사 절에 보니까, 예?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이렇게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말이요, 자기가 왕처럼 행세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자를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어리석은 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하는 일을 하는 걸 보니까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더러운 자가 돼서 선을 행하는 자가 없고 부패한 인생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산속에서 말이죠, 호랑이가 없으니까 고양이가 왕처럼 행세하듯이 오늘날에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없다고 하니까 자기들이 왕이 돼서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왕이냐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 행동의 결과를 보니까 선한 것도 없고 부패하고 악을 행하는 것밖에 없다고 오늘 성경 여기 십사 편, 십, 시편 십사 편 일 절에서 사 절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문제예요. 정말 참 왕이 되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서 떠나가니까 엉뚱하게 말이죠, 우리가 돈이 말이죠, 다 왕이 돼가지고 말이죠, 선을 행하는 것고 다 부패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오늘날의 우리 인류의 인간의 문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 가지 묻겠습니다. 여기 보면 말이죠, 연세가 다 드셨어요. 여러분 지금 말이야 육십, 칠십, 팔십 이렇게 살아오면서 선을 행한 것이 많습니까? 악을 행한 게 더 많습니까? 한번 좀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선을 행한 게 많아요? 악을 행한 게 많아요? 예? 아, 오늘 또 이렇게 싹 스토리 보니까 괜히 선을 행한 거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뒤지가 혼날 것 같고, 그러니까 <laughs> 아, 분위기상으로 이건 악을 행한 게 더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야지 뭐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 우리가 솔직하게 얘기해 보면 선보다 말이죠, 악을 행한 게 더 많아요. 겉으로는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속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을 미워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시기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질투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말이죠. 예, 겉으로는 말이야 선을 행한다고 하지만 그 속은 말이죠, 얼마나 말이죠, 정말 살인이고 부패한 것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 실제로 그것이 드러나는 경우도 많이 있고 말이죠. 자, 이것이 말이죠, 거짓말이 아닌 것이 오늘 성경도 그렇다고 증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하의 말씀을 말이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성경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 교만한 자, 자랑하는 자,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 배약하는 자, 무정한 자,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그대로예요. 이렇게 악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자기들도 행할 뿐만 아니라 남들이 그렇게 악을 행하면 아이 그 뭐 다 인생이라는 게 그런 거야. 우리가 뭐 완전한 것도 아니고 그럴 수밖에 없지 뭐. 아 이렇게 말이죠. 그 옆에서 그런 행동을 하면 옆에 있는 사람이 옳다고 그렇게 말이죠 이야기해 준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 없이 우리가 왕처럼 살아가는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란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말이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왜 계시는가를 제가 이제 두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말이죠, 계시다는 거를 얼마든지 설득으로 말이죠, 아니, 논리적으로도 증명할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의 입장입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요, 세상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는데 하나님이 말씀으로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계셨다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 얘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이 말씀이 왜 중요하면요, 우리가 다 이렇게 존재합니다. 우리가 다 존재하지만 그 사람이 한 말도 무슨 말을 하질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그 사람이 존재하는지 모릅니다. 모릅니다. 그리고 말을 하지 않으면 이 세상이 존재하는지 아닌지 의미가 없어요. 사람은 자기 존재의 가치를 자기 말로 나타낸다는 거예요. 말이 없으면 그 사람이 존재하는지 아닌지 모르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말은 그 사람의 존재 자체예요. 예? 이 말이라는 게 이렇게 생명의 존재 자체를 이야기하는 것이 말이에요, 말. 그렇게 말이 사람의 존재를 나타내는 그 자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태초에 하나님이 계셨는데 하나님이 말씀으로 존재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계셨던 하나님이 자기 존재를 말씀으로 나타내 주셨는데 그래서 그것이 나타난 것이 창세기 일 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셨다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창세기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더니 빛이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이죠, 하늘이 생겨나라 하심에 하늘이 생겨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땅 위에 땅이 생겨나라 하심에 물이 다 한 곳으로 모이고 땅이 드러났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이죠, 땅 위에 각종 짐승이 생겨나라 말씀하심에 각종 짐승이 생겨나고 또 식물이 생겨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속에서 말이죠, 각종 물고기가 종류대로 생겨나라 라고 하니까 각종 물고기가 또 생겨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요, 자기 존재를 말씀으로 이렇게 나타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존재는요, 그 말씀으로 증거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의 존재를 증거하는 말씀이 또 한 가지 있어요. 출애굽을 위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오십니다. 이건 이게 어디 가서 듣기 어려운 말이에요. 잘 들어보세요. 자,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오십니다. 모세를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야, 너 내가 보낼 테니까 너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을 시켜라. 내 고통과 괴로움을 다 알고 때가 돼서 내가 너를 통해서 출애굽을 시키겠다. 모세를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이죠, 그 얘기를 가만히 듣고 하나님이 이제 그 하는 거를 듣고 모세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니 하나님 딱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을 누구라고 소개를 합니까? 하나님이 뜬금없이 이렇게 찾아오셔서 내가 저 출애굽의 지도자로 삼을 테니까 출애굽을 시키라고 얘기하시는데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를 하겠습니까? 아, 그랬더니 하나님이 자기가 어떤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여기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여기서 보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자기 자신을 이야기하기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요, 모든 사람은요 스스로 존재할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은요 다 자기 부모나 조상이 있어서 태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스스로 말해 하늘에서 뚝 떨어진 존재가 아니에요. 내 부모가 있었고 조상이 있었던 거예요. 부모가 있고 조상이 있어서 태어난 것이 우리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만큼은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에요. 여러분 가정에 가보면 족보들 다 있을 거예요.
족보들 보면 우리 고씨 집안에도 족보가 있더라고요. 여러분요, 족보에 보면 여러분 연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름 다 기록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이름을 타고 들어가면 여러분 부모 이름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 부모 이름이 나오고 그 위에 할아버지가 나올 거예요. 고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쭉쭉 나올 거예요. 그 조상들의 이름이 쭉쭉쭉쭉 나올 거예요. 그 끝은 어딘지 아십니까? 족보를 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다 보면 결국은 말이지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예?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다음이 뭐냐? 없어요. 하나님은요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예요. 우리는 스스로 존재할 수가 없어요. 다 부모가 있고 조상이 있기 때문에 태어났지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스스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부족함이 없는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사람으로 하여금 그곳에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먹지 말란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그 결과로 말이죠, 죄가 들어오게 되고 사람들은 땀 흘려 먹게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결국은 죽게 된 거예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없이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게 되었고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한 죄의 결과로 말미암아 행동이 부패해서 영혼 육간에 총체적으로 죽게 되었다는 것이 우리들의 오늘날의 모습이에요. 그러므로 행위로 의롭게 될 수 없음을 아시고 하나님이 어느 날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간을 부르십니다. 그 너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 그 말에 순종해서 아브라함이 갔습니다. 그래서 말이죠, 땅에 대한 축복, 자손에 대한 축복, 복의 근원으로 되는 축복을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말이죠, 아브라함이 뭐 자손을 창대하게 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뭐 하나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밤중에 말이죠, 하나님께 말이죠, 아 이거 뭐 자녀 주신다는데 뭐 아무것도 없고 뭐 하시냐고. 이 하나님께서 말이죠, 이 아브라함을 말이야 밤중에 불러내십니다. 그러니까 이 밤하늘의 별들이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께서 네 자손이 앞으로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말이야 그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믿는 걸 보고 내가 믿음으로 의롭게 됐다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인간에게는 처음으로 그 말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조상이 되는 그러한 역사를 우리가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앞으로 모든 인간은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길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열어주십니다. 이에 대해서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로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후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그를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받게 하는 그런 길을 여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죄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오셔서 우리의 영혼 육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시고 나서 반드시 그 자리에서 모든 병을 깨끗이 치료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당시도 예수님께서 모든 질병을 치료해 주셨듯이 오늘날에도 주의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는 믿음으로 치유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는 어떠한 병도 치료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받을 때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모든 질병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끗이 모든 질병도 치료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요, 그리고 배고픈 자들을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배부르게 하셨습니다. 보통 말이죠, 세상이나 뭐 철학가나 말이죠, 또 이게 종교 창시자들 보면은 대개 영적인 이야기나 뭐 정신적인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육신적인 건 그렇게 별로 얘기를 안 해요. 근데 기독교가 굉장히 실제적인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영혼의 문제를 이야기하셨을 뿐만 아니라 육신에 살아가는 모든 문제로 예수님께서 깨끗이 해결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병든 문제를 해결해 줬을 뿐만 아니라 아, 예수님이 말이죠, 어느 날 말씀을 전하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와서 말씀을 듣는데 이게 배가 고픈 거예요. 저녁 때가 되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이죠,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 오병이어를 통해서 말이죠, 예, 물고기 두 마리하고 빵 다섯 개를 통해서 거기에 남자만 오천 명, 여자하고 말이죠, 아이들하고 앞에만 말이죠, 수만 명의 사람을 말이죠 먹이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이와 같이 실제적이에요. 영혼의 문제뿐만 아니라 실제로 먹고 사는 문제도 주님께서 말이죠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는 곳마다 말이죠, 악한 흑암에서 마귀의 말이야 들려서 고통당하는 자라 알쩔 없이 말이죠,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모든 말이야 귀신의 세력을 물쳐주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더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예수님은요, 우리의 실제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우리의 생활하고 동떨어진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혼 육간의 모든 질병의 문제, 모든 문제를 주님의 능력으로 깨끗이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건요, 굉장히 실제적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 나오는 영혼의 목마른 자들에게 시원한 생수를 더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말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영혼에 갈급해서 교회에 옵니다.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이래봐야 한 시간 넘게 뭐 그렇게 전하질 않아요. 말씀을 정말 전하는 시간 한 이십 분, 삼십 분 되나요? 그런데 말이죠, 그 이십 분, 삼십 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받는 자들에게는 말이죠, 영혼의 갈급한 문제가 해결이 되고 시원한 생수를 얻는 역사가 말씀을 들을 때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말이죠, 이, 이 서울역에 말이죠, 예배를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근데 여러분 말이에요, 영혼에 갈급해서 낙담해서 왔을지라도 여기서 전해지는 말씀을 제대로 믿음으로 받을 때 말이죠, 어느 순간인가 말이에요, 영혼의 시원함을 느꼈던 적이 말이죠, 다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다 그런 게 있으니까 여러분 이곳에 와서 또 이렇게 말씀을 듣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 증거되는 곳에는 영혼의 갈급한 모든 문제도 해결되고 시원한 생수가 영생하도록 말이죠, 우리 마음속에 솟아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이 증거되는 곳에 이러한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결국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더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보니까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도 성경은 우리에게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도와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론입니다. 산속에 호랑이가 없자 고양이가 왕노릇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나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유월한, 유일한 구원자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를 통해 모든 짐을 주님께 맡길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쉼과 문제 해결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